네, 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불 만들어드릴 전문가 세력 대망입니다. 자, 오늘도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많은 힘이 되니까 많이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바로 티사이언티픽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저희가 최근에 3일 동안 연속으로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 수요일날 상한가, 그리고 목요일날 장중 15%, 그리고 금일 현재 기준으로는 음봉을 보여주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티사이언티픽 제가 며칠 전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떠한 말씀을 드렸습니까? 바로 이 종목에 대해서 전고점 돌파는 물론이고 현재 시점에서는 사실 욕심내면은 7,000원 그 이상도 가능하다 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은 오늘 음봉을 보였고 이 과정에서 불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불안해하지 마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자 금일도 한 번 더 티사이언티픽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아시는 것처럼 이 기업 어떠한 기업입니까? 다른 걸 다 떠나서 현재 시점에서는 우리가 체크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 바로 이 부분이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옴니텔에서 티사이언티픽으로 사명이 변경됐고요. 모바일 쿠폰 발행과 인증, 결제 등을 위한 소프트웨어와 하드웨어를 제공하는 것을 주요 사업으로 영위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하지만 무엇보다 이 기업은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무엇이죠? 비덴트입니다. 즉, 비덴트라는 이유를 저희가 확인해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지요. 자, 그래서 어떤 부분들을 설명해 드렸고 이러한 부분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티사이언티픽이 연일 주가 강세를 보이는 이유가 바로 차세대 비덴트라는 기대감 때문이다 라고 볼 수가 있었죠. 사실 최근 아시는 것처럼 비덴트라는 기업도 변동성이 엄청나게 컸습니다. 그리고 이 비덴트가 강세를 보인 이유는 단 한 가지였죠. 바로 이 빗썸 때문이었고, 현재 시점에서 바로 이 기업인 티사이언티픽도 빗썸 쪽과 연관성을 보여주면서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포지션들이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즉, 현재 시점에서 이 기업도 보시는 것처럼 바로 가상화폐 거래소 빗썸의 지분을 보유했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사실상 추가 상승에 대한 기대감을 형성해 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오늘 눌리고 있는 과정에서 오히려 기대감을 주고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포지션들을 우리가 쏙쏙 체크해 봐야 되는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금일도 비덴트 자체가 보시는 것처럼 현재로서는 윗꼬리를 달아주었지만은 장중 10%대 상승률을 보여준 만큼 여전히 좀 전에 이야기를 드렸던 빗썸 쪽의 수급이 크다라는 것을 우리는 확인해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비덴트에 대한 수급이 연출이 된다면은 우리는 티사이언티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던 이 구간 7,000원도 이제는 돌파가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 여전히 티사이언티픽 보유하신 분들은 추세도 충분히 좋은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는 만큼 적어도 최소한 5,500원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은 충분히 7,000원 욕심 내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현재 이렇게 큰 수익을 안겨드렸던 이 티사이언티픽을 못 잡으신 분들 위해서 저희가 오늘도 무료로 급등하는 종목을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010-6586-8932로 숫자 77번호 보내주신 분들에게 저희가 이렇게 티사이언티픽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종목군들을 공략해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공략 종목인 이노뎁, 에디슨EV가 급등하게 되면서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거기에다가 갤럭시아 머니트리와 갤럭시아 SM도 역시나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실질적으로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내용이 바로 문자로 이렇게 보내드린 내용과 똑같습니다. 즉, 이렇게 몇일 관심 종목, 몇일 관심 종목 이렇게 매수가와 손절가, 익절가까지 다 잡아드리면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공개해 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늘 이노뎁 그리고 어제 인트로메딕 다날 이렇게 급등하는 포지션들이 연출이 되었죠. 실질적으로 이노뎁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떻습니까? 오늘도 장중 11% 급등해 주었고요. 인트로메딕 어저께 상한가 기록, 그리고 오늘 추가적으로 다날 상승폭 키우면서 수익을 챙겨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질적인 후기 보여드리면 갤럭시아에스엠 14%, 갤럭시아머니트리 5.4% 51만 5천원 수익, 그리고 에디슨EV 오늘 14% 167만 9천원 수익, 그리고 에디슨EV 4.3% 28만원 수익, 그리고 갤럭시아머니트리 12% 수익 52만원 수익, 그리고 오늘 실현손익 14만 7천원 이렇게 다 챙겨드리고 있고요. 이 모든 것들을 무료로 이렇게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바로 010-6586-8931호 숫자 77만 보내주시면 지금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바로 공개해 드리도록 할 테니 010-6586-8931호 지금 바로 숫자 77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여러분들의 계좌에 빨간불 만들어드릴 전문가 세력 대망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